안녕하십니까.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시골 일을 한번 보러 일과를 마치고 한번 와봤습니다. 지금 시골집에 이렇게 왔는데 요게 느타리입니다. 느타리. 이 나무는 뽕나무. 2년 전에 넣는데 버섯이 아주 많이 나오네요. 그리고 좀 보십시오. 버섯이 뭐. 근데 지금 6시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. 좀 보십시오. 표고도 느타리도. 저는 이게 방임농법이라고, 제 유치님 중에 석포공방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도 방임농법에서 하는 걸 배웠는데 그분한테서 저도 이렇게 방임농법으로 그냥 놔둬서 나오면 먹고 이런데 그냥 이렇게 다 찾아보면 이런데 이렇게 버섯도 이렇게 나오고, 제가 무 배추도 많이 심어놓고 그냥 놔뒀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곳이 제 무밭입니다. 무밭. 제 팔뚝보다 크네요. 오, 무밭이 끝까지 이거 보십시오. 무가 실하게 잘 됐네요. 이제 배추 이제 곧 김장도 해야 되는데 포기가 꽉꽉 찼습니다. 올해는 방임농법 제가 그냥 심어만 놓고 이렇게 포기도 잘 차네요. 실하게. 그래서 그냥 놔두면 자연히 이렇게 키워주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바닥에 보면 풀밭이잖아요. 그 사이에 이렇게 배추가 실하게 아주 잘 됐습니다. 그래서 한 몇 주 있다 저기 김장을 또 해야죠. 그리고 제가 토종벌을 많이 하는데 토종벌의 1등 공신이라고 할까요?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여기를 보면 지금 이게 말벌 트랩인데 말벌 지옥이죠. 이 안에 무엇 뭐 들었냐면 제가 설탕하고 포도하고 우리 사돈이 준 저기 뭐야 홍천 그 돌배술 먹고 남은 찌꺼기를 넣었더니 말벌이란 말벌은 거의 뭐 씨를 말릴 정도로 이걸 몇 개를 설치했는데 올해 그래서 꿀을 먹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꿀이 많이 들어왔고 이것도 이런 식으로 제가 해서 이렇게 놓으니까 아주 아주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말벌 트랩, 이거 보십시오. 이게 뽕나무에서 나온 느타리 버섯입니다. 뽕나무 느타리 버섯. 그래서 이렇게 아주 이 뽕나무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영양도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이거 보시죠. 좀 잠깐 땄는데 한 달에 땄습니다. 이걸 먹고 남으면 서로 나눠도 먹고 이렇게 해서 지냅니다. 오늘도 무수도 뽑고 고기도 사갖고 와서 손주들이랑 무국도 끓여 먹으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